수업을 지켜보기로 했다.
정보 추구 행동 하고 딱 가운데 놓고서 생각나는 대로 쓰는 거지. 뭐, 뭐가 생각날지 잘 모르잖아요. 그거를 지금부터 이십 분 동안 머릿속에 있는 걸 가지고 써나가십시오.
주제가 주어지고 돌발 테스트가 시작됐다. 이 수업은 재석 씨의 형인 재훈 씨도 함께 듣고 있다. 빽빽하게 답을 써내려가는 재훈 씨.
펜 나가는 속도가 이제 현저히 느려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.
어느덧 이십 분이 지났다. 시험이 끝났나 싶었는데 그게 아니다.
그러니까, 어, 이제 그만 쓰고 지금부터는 또 책을 꺼내가지고 책을 옆에 놓으시고 한글 책 말고 영어 책, 예, 옆에 놓으십시오. 예. 책을 놓고, 어, 자, 이번에는 파란 펜을 나눠주십시오. 검은 펜은 회수,
무슨 일일까? 교수가 주는 파랑펜을 다시 나누어 갖는 학생들. 기억을 통해 쓴 시험지 위에 이번에는 책을 보고 답을 추가하도록 한 것이다. 학생들의 펜은 다시 빠르게 움직인다.
파란색 펜 회수, 빨간색 펜 지급. 이제는 각자 노트북을 펴십시오. 아. 자, 시작하십시오.
이번에는 빨간 펜을 잡은 학생들. 컴퓨터를 이용해 시험지 위에 답을 적게 했다.
어때? 재밌나요? 어려운가요? 어려워?
설명할 개념들이 굉장히 많은데
어, 시간이 짧다?
좀 부족하고 머릿속에 든 건
아, 어우, 머릿속에 든 건 많은데 시간이 짧았다?
안 보고 썼을 때는 구조화가 되지 않은 거를 막 적으려다 보니까 좀 허둥지둥했는데 이제 책을 보면서 얼개가 어느 정도 짜였던 것 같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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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거기서 이제 컴퓨터로 제가 요약한 걸 보면서 좀 더 보충이 됐던 것 같아요.
음, 음. 가장 경쟁력 있는 답들을 적는 단계는 어느 단계였던 것 같아요?
저는 처음 같은데.
처음?
본인이 가장 중요한 걸 먼저 꺼내니까.
이게 오히려 더 평가하기에 적합하다는 생각이 드는 게요. 만약에 암기만 하게 되면은, 어, 정말 어떻게 나중에 이제 잊어버릴지 모르고 쓸모가 어떻게 있을지 모르는 것들까지 다 억지로 기억해가지고 시험을 보지만, 어, 이 경우에는 자기가 실제에서 그 정보를 활용할 때 하는 여러 단계들이 다 포함이 돼 있기 때문에, 어, 저희가 보기에는 더 평가하기가 좋은 것 같아요.
평가는 바로 그 자리에서 이루어진다. 잘된 답안은 스마트 기기를 이용해 곧바로 칠판으로 전송된다. 이중식 교수는 오 년 전부터 이런 방식의 교수법으로 학생들을 평가하고 있다고 한다.
그 이유는 무엇일까?
이제 안다는 거는 머릿속에 있는 것만 아는 건지, 교재까지 아는 건지, 아니면 인터넷에서 찾는 것까지 아는 건지, 그리고 그 범주가 시간이 지나면서 어떻게 바뀌어가고 있는지 그거를 보려고 이런 시험을 매번 봐요. 근데 확실히 보면은 머릿속에 담아, 담아두는 내용들은 점점 줄어들기는 하는데, 학생들이 이 스마트 디바이스를 많이 사용하면서 혹은 인터넷을 많이 사용하면서 이 꿰는 능력이 좋아지는 건 느껴져요.
수업을 마친 후 재석 씨 형제가 함께 생활한